백종원의 골목식당 둔촌동편 온전히 초밥집입니다. 자, 이곳은요, 에스엠 헤드셰프 출신의 사장님이 운영하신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수제초밥 먹어보겠습니다. 자, 가게 안은 아담하고요, 따뜻한 느낌이었습니다. 특히 지어지는 쌀은 직접 부모님에게서 공수해 오신다는 점이 참 좋았습니다. 초밥을 살펴볼까요? 구천 원짜리 초밥 메뉴고요. 광어, 연어, 참치, 초새우, 그리고 기대하고 있는 간장새우, 게살 샐러드, 깨소금롤, 날치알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초밥이 나오기 전에 간장도 좀 부어놓고, 초생강 정말 좋아합니다. 락교도 담아놓고요. 겨자도 좀 풀어놔야겠죠. 기다린 끝에 드디어 초밥이 나왔습니다. 일단 보기에 싱싱해 보였습니다. 윤기도 흐르고요. 또 된장국도 있었는데 굉장히 따뜻했습니다. 맛있겠다. 자, 그럼 광어초밥부터 한번 먹어볼까요? 간장에 좀 찍어서 무슨 맛일까? 제가 기대를 좀 많이 한 것 같아요. 사실 광어초밥은 무난했습니다. 가격을 생각하면 좀 평범했습니다. 이번엔 김성주 씨도 맛있게 드셨던 연어초밥 먹어볼까요? 사실 전 연어를 워낙 좋아해서 웬만해서는 잘 먹습니다. 아, 맛있네요. 가격을 생각하면 이 구천 원이라는 가격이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. 국물도 시원하게. 아, 국물 좋아요. 하나 남은 연어도 마저 맛있게 먹겠습니다. 왜 김성주 씨가 맛있게 드셨는지 어, 알 것 같아요. 생강도 먹어주고요. 이번엔 두툼한 참치초밥인데요. 사실 저는 참치초밥을 즐겨 먹지 않습니다. 비린내가 좀 걱정이 되는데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괜찮습니다. 아마 저처럼 잘 못 드시는 분들도 잘 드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옆에 있는 초새우입니다. 이 초새우만 손질되어 있는 기성품을 사용하신다고 합니다. 그래서 별 기대 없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역시 맛은 평범한 초새우 초밥이었습니다. 자, 백종원, 김성주 씨에게 극찬을 받았던 그 간장새우 드디어 먹어보겠습니다.
오, 완전 맛있습니다. 다른 곳들은 좀 이렇게 탱글탱글했거든요. 근데 여기는 식감이 쫀득한데 어, 진짜 맛있어요. 그리고 나머지 롤도 있죠. 깨소금 롤, 날치알 롤, 게살 샐러드 군함마리도 맛있게 먹었습니다. 사장님께서도 계속 맛이나 소감을 물어보시는 그런 적극성이 참 좋았고요. 위생도 깔끔했습니다. 밥 한 공기 분량으로 만드셨다는 초밥 구천 원이고요. 한 끼 식사로 추천해봅니다. 백종원의 골목식당 둔촌동편 온전히 다녀왔습니다.